내가 제일 좋아하는 떡. 음, 이런 것도 있네. 보리떡? 이런 건 건강에 좋지 않나?
갈수록 커지는 식욕 앞에 다이어트는 수포로 돌아가기 일쑤였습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다이어트 댄스를 시작했는데요. 오늘의 메뉴는 무엇일까요?
평소에는 식단으로 맞춰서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오늘은 멀리서 친구가 와서 고기를 먹으려고 해요.
갈수록 늘어나는 식욕과 체중. 그로 인해 고민이 많다는 분을 찾아왔습니다. 올해 오십육 세 김효정 씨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계획적으로 장보는 모습을 보니 주부 구단의 내공이 엿보이는데요.
두부 한 번만 주세요.
집앞 마트가 아닌 멀리 떨어진 전통시장을 찾은 이유가 있답니다.
이제 식단 관리도 좀 하려고 야채 좀 사고 하려고 나왔어요. 이렇게 시장 오면서 운동 겸 해서 일부러 더 자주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얼마 전 벌써 몇 번째인지도 모를 다이어트를 시작한 효정 씨. 장보기를 마치고 집으로 가던 중 걸음을 멈추는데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떡. 음, 이런 것도 있네. 보리떡? 이런 건 건강에 좋지 않나?
어머니 뭘 그렇게 보고 계세요?
아, 제가 탄수화물 너무 좋아하거든요. 특히 떡 너무나 좋아하는데 이제 체중 감량에 또 신경 써야 되는데 이거 떡 사면 안 될 것 같아서요. 아, 너무 근데 좋아해서 미련이 막 남은데 이제는 이런 거 안 사는 마음도 좀 다잡아 보려고요.
좋아하는 간식도 참아가며 식욕과 치열한 싸움 중인 효정 씨. 아쉬운 표정을 감추지 못하고 이내 무거운 발걸음을 옮깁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도 고난의 연속입니다. 며칠 전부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는데요. 무거워진 몸 때문에 쉽지 않지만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답니다.
엘리베이터 타는 것보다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계단이 좋다고 해서 이거만이라도 해볼까 하고 하고 있습니다.
겨우 집에 도착한 효정 씨.
아이고, 얼마나 빠졌나?
집으로 들어가자마자 체중부터 확인해 봅니다. 이런 효정 씨의 노력이 무색할 정도로 줄지 않는 체중. 마주할 때면 답답할 뿐입니다. 효정 씨의 사연은 무엇일까요?
살찌기 전에도 날씬하진 않았어요. 통통하긴 했는데 이렇게 뚱뚱하진 않았죠. 그때는 육십삼에 몸무게 한 오십팔, 오십육 요 정도 나갔어요. 임신했을 때 먹, 저는 입덧이 아니라 먹덧을 했어요. 그래서 몸무게가 한 이십삼 킬로그램 정도 쪘어요. 그랬는데 돌았으면 배고프고 돌았으면 배고프더라고요. 최고 높을 때가 한 백일 킬로그램, 백삼 킬로그램까지는 간 것 같아요.
결혼 후 임신과 출산을 겪고 서서히 체중이 늘어난 건데요. 젊었을 때는 불편함이 없었지만 중년이 되자 사정은 달라졌답니다.
갑자기 늘지 않아서 저는 몸이 무겁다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랬는데 오십이 넘어가니까 무거워서 살을 빼야 된다, 몸이 무거워서 몸이 천근만근이다. 저는 진짜로 그 얘기 여적 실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제 느끼겠더라고요.
갈수록 커지는 식욕 앞에 다이어트는 수포로 돌아가기 일쑤였습니다. 늘어만 가는 식욕과 체중에 효정 씨가 찾은 최후의 수단.
주변에 물어보니까 한약도 권하고 그다음에 식욕 억제제도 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찾아서 이제 받게 되고 먹게 됐어요. 식욕 억제제를 먹고 너무 예민해져서 가족한테 그거를 해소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못 먹으니까 그 먹는 즐거움이 있었는데, 근데 그 식욕을 잠재우니까 그 나, 나한테 스트레스가 막 진짜 예민해지고 스트레스가 너무 장난이 아니었어요. 두 달 만에 빠진 살이 한 달 지나니까 더 찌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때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뺐었는데 다시 찐 살은 십일 킬로그램인가 십삼 킬로그램인가 이 정도 찐 것 같아요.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는 법. 다시 심기일전하며 체중 감량을 위해 노력 중입니다. 신나는 음악에 맞춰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다이어트 댄스를 시작했는데요. 금세 땀이 한가득 맺혔지만 효정 씨는 춤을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운동하는 것도 쉽지 않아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몸 따로 마음 따로인데 그래도 이제 몸이 좀 움직여줄 때 그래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한바탕 운동을 끝낸 후 효정 씨가 핸드폰에서 눈을 떼지 못하네요.
아이고, 맛있겠네.
효정 씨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먹방입니다.
잘 먹어, 잘 먹어.
식욕을 달래는데 이만한 게 없다는군요.
이렇게 막 운동 끝나고 나면 막 먹고 싶은 게 막 땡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먹방을 보면 대신 먹어주는 것 같고 위로가 돼서 그래서 먹방을 봐요. 배고픔도 참고 또 이렇게 많이 먹잖아요, 이 사람들이. 아, 난 저렇게까지 못 먹어. 그러니까 나는 질렸어. 나는 그래서 못 먹을 거야. 자꾸 그러면서 나는 못 먹는다라고 체면을 제가 거느라고 먹방을 봐요.
넘치는 식욕 앞에 다이어트 실패와 요요 현상을 반복하면서도 포기할 수 없는 이유. 단순히 날씬한 몸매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살이 찌고 생긴 건강의 이상 신호 때문이죠.
약상자예요. 아침에 먹어야 되는 약, 오후에 먹어야 되는 약, 뭐 약상자, 나의 건강 지킴이. 지금 먹는 약은 당뇨약, 고지혈약, 혈압약 이렇게 먹고 있어요.
중년 이후 각종 질환들이 도미노처럼 밀려온 건데요. 건강 하나만큼은 자신 있었기에 청천벽력 같은 진단이었답니다.
저는 그냥 그때도 뚱뚱했는데 혈압 당뇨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이 혈압 당뇨가 없고 내가 이렇게 지금 살쪄 있는데 뭐 피검사에도 그냥 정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 나는 그냥 뚱뚱하기만 한 거지 어, 혈압 당뇨에 대해서 걱정 안 해도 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라고 하니까 그때는 되게 힘들었어.
이제라도 비만에서 벗어나 건강을 되찾으려는 건데요. 그날 오후
어서 와. 날 더운데. 아이고.
잘 지냈지?
어, 너무 덥지?
어, 엄청 뜨겁다, 날씨가.
효정 씨의 오십 년 지기 친구 은정 씨가 찾아왔습니다.
여름이 너무 일찍
날로 악화되는 친구의 건강에 마음 편할 날이 없답니다.
속상해요, 많이. 나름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게 사람이 그렇잖아요. 또 먹는 거 좋아해요, 이 친구가. 그러니까 <laughs> 노력을 하다가 또 이제 요요가 오고 이러면은 본인이 제일 힘들어하고, 지금은 이제 몸무게가 많이 느니까 친구도 많이 힘들어하고, 뭐 무릎이나 발목 같은 데 아프다고 하고, 뭐 고혈압, 당뇨 뭐 이런 것도 생기니까 안타깝죠.
오랜 친구의 방문에 식사 준비가 한창인 효정 씨. 오늘의 메뉴는 무엇일까요?
평소에는 식단으로 맞춰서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오늘은 멀리서 친구가 와서 고기를 먹으려고 해요.
대신 예전에 먹던 양보다 밥을 줄인 효정 씨. 먹음직스러운 한상이 완성됐습니다.
자, 잘 먹을게. 음, 맛있겠다. 너는 밥 고구마 먹어?
건강을 위하여 다이어트.
아유, 죄송해요. 저 혼자 한 그릇 다 먹어서. <laughs> 체질인가?
참아봐야지.
살찌는 게?
아니야, 나는 계속 끊임없이 먹어.
그래, 나랑 비교하면 넌 먹는 거 어마어마해. 맞아.
맞아.
음.
난 먹는 낙이 있어. 진짜로 잘 먹으면 행복해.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하고 배부르면 행복해.
오랜 친구와 함께하는 밥상, 사내 진미가 부럽지 않겠죠.
그런데 효정아, 전번보다 살이 조금 더 늘은 것 같다.
아, 그러니까 부었어. 얼굴 눈도 안 떠지는 거야.
그래, 힘들어도 부어.
어, 눈도 붓고 몸도 부었어. 근데 몸무게 재니까 살이더라.
음, 그래?
밥 양을 줄인 후 식사 시간도 부쩍 짧아졌습니다. 양껏 먹지 못한 탓에 효정 씨 얼굴엔 아쉬움이 가득합니다.
안 되겠다. 그냥 밥 한 숟가락 더 먹어야겠다. <laughs>
<laughs> 난 안 말릴래. <laughs> 점심 때는 먹고, 응? 저녁 때 먹지 말라니까.
아, 점심이고 저녁이고 다 다 돼간대.
결국 식욕을 이겨내지 못한 건데요.
정말 한 숟갈만 딱 더 먹어야 돼.
그래, 더는 또 오지 마. 고생 끝에 낙이 오겠지.
정말 이, 이거로 인해서 뭔가가 시작됐으면 좋겠다.
건강해질 수 있겠지, 그지?
참기 힘든 식욕과 늘어나는 체중. 그로 인해 효정 씨의 일상이 흔들리고 있는데요. 그녀의 바람은 무엇일까요?
이쁜 옷도 입어야 되고 여행도 가고 싶고 또 주변에 사람들도 걱정도 많이 하는데 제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가족이잖아요. 가족들한테 건강하게 잘 노년을 준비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죠.